네, 안녕하세요. 코인 트레이더입니다. 네, 세력들의 은밀한 속삭임. 제가 말씀드렸다 했죠? 속투더닥, 속투더닥. 자, 볼까요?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 현재 상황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네 시간봉 stochastic 알에스아이를 집중해서 보세요. 떨어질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잘 보세요. 자, 세 시간봉, 네 시간봉도 보면 여, 지금 그때 당시에 제가 이렇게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너무 높다, 이거 무조건 떨어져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두 시간봉에서는 보세요. 여기에서 어, 고점은 올라가는데, 자 보세요. 여기서 고점은, 고점은 어떻게 돼? 고점은 올라가는데 알에스아이는 어떻게 돼요? 떨어집니다. 이걸 보고 제가 뭘 느꼈냐? 아, 무조건 하락 divergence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그냥 숏으로 오지게 떨어졌죠. 빠락빠빠빠. 자, 빠락 오지게 떨어졌습니다. 자, 보세요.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사십이에서 사십이 점 칠 케이, 어, 지지하면 롱, 못하면 숏이라 했습니다. 자, 보세요. 어, 구역을 친 데가 사십이 점 칠인데 보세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위로 올라가려다가 사십이 점 칠에서 막혔죠? 숏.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는 그 그림 보이죠? 자, 여기서 좀 올라가려는 그림 보여서 사십이 점 칠에서 그 롱을 들어갑니다. 롱 들어가는데, 아, 힘이 없는 것 같죠? 그러면 약손절 쳐야 되겠죠? 약손절 치고 숏으로 스위칭해서 다시 이제 익절을 하면 되는데, 잘 보세요. 중요한 게 그런 게 아닙니다. 자, 일단은 저번 영상에서 제가, 어, <clears throat> 이런 영상을 올렸을 때 어떤 댓글이 나왔냐? 양방향을 다 열어놓고 뭘 예측한다는 거지? 라는, 어, 댓글이 나왔죠? 차트는 양방향을 모두 예측해야 돈을 버는 겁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A 시나리오와 B 시나리오가 있을 때 공통된 구간을 예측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어, 어디입니까? 여기죠. 보이시나요? 그러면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겠어요? 여기서 매수를 했다가 여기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 뭐 사람에, 사람에 따라 다르죠. 삼십 퍼센트 익절, 그리고 여기에 스탑 로스 걸어 놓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면 본전 삼십 퍼센트 수익만 나는 거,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올라가면 나머지, 나머지 금액으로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이해되죠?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트는 양방향을 모두 예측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어떻게 양방향 예측이 끝, 끝이 아니라 양방향 예측하고 거기서 공통 구간을 찾아서, 어, 돈을 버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포인트는 바로 비밀 상자인데, 이번 차트 운전수 정말 정말 영리한 것 같습니다. 코인트레이더가 존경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에 정리한 시나리오도 이 비밀, 이 비밀, 비밀 상자가 아닌 거를 전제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거고, 이 비밀 상자일 경우에는 이전에 정리했던 시나리오가 어떻게 돼? X! 아예 아무것도 쓰잘데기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드디어 세력들이 어떻게 차트를 운전하는지에 대한 은밀한 속삭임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비밀상자 오픈!
라인 차트입니다. 오픈. 전제. 이거 캔들 차트 기준에 이거고 라인 차트로 지금 차트는 운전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제가 이전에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에서 만약에 <clears throat> 일, 이, 삼, 사, 오, 파로 떨어지면 다들 복습하셨죠? A, B, C로 올라간다고 했죠. 그러면 제가 자, 하락파동 기준 오, 삼, 오, 삼, 삼, 오가 있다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나와야 될 게 일, 이, <clears throat> 삼, 사, 오인데 제가 이게 왜 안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 말씀드렸죠? 자, <clears throat> 이 파동 끝나고 삼 파동 내려갈 때, 아, 너무 뭐냐, 너무 조정이 너무 위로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자, 삼 다시 일, 이, 삼으로 떨어지면 할 말이 없는데, 이렇게 떨어지면 할 말이 없는데 지금 보세요. 어떻게 됐어요? 지금 너무 올라갔죠? 지금 벌써 영 점 육일팔 구까지 조정을 받았어요. 그리고 보세요. 떨어질 때 꼬리가 너무 길죠 또. 야, 이거는 뭐다? 일, 이, 삼, 사, 오 파가 아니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완벽하게 이 시즌 종료가 이제 이게 뭐다? 아닌 게 밝혀졌어요. 이게 아니게, 아니게 됐어요 이제. 자, 그러면 해석이 안 된다는 거지. 도대체 왜 이게 해석이 안 될까? 그럼 여기가 이제 아닌 거죠. 여기가 아닌 거예요. X. 그러면 자, 보세요. 이해가 안 될 거예요. 자, 뭐가 이해가 안 되냐? 분명히 여기가 제일 저점이란 말이야. 근데 왜 여기를 카운팅하면 안 되지? 계속 이해가 안 됐어요. 자, 그럴 때 제가 봤던 그림이 있었습니다. 자, 다들 소름 돋을 준비하세요. 캔들을 라인으로 바꾸세요. 어떻게 되나요? 모든 어떤 해결책의 해결에 대한 실마리가 이제 보이죠? 일, 이, 삼, 사, 오. 자, 이거를 구체적으로 카운팅하면 일, 이, 삼, 사, 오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얘가 오파인 기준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자, 삼, <clears throat> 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삼, 삼, 오 하락이 되고요. 엘리엇 일 파가 지금 진행 중이고, 아, 엘리엇 일 파 그리고 이 파 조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도대체 그럼 이건 카운팅을 어떻게 되냐? 되게 어렵습니다. 자, <clears throat> 왜냐면 보시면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가 떨어졌죠. 이렇게 보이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제 일, 이, 삼, 사, 오로 오가 떨어졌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비씨가 올라가죠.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파가 떨어졌다고 보는 거죠. 근데 그럼 도대체 이건 뭐냐? 자, 솔직히 솔직히 이거 좀 어렵습니다. 이거 바로 분석이 좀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일 사실 엘리엇 카운팅으로 봤을 때 제일 좋은 분석은 뭐냐면 일, 이, 삼, 사, 오 파가 제일 좋은 분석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한 번 더 하락이 나왔, 남았다라고 사실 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엘리엇 파동이 깔끔하게 어떻게 되냐? 오, 삼, 여기가 좀, 좀, 좀 복잡해 보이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clears throat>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요렇게 되면 이제 좀 깔끔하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오삼오 에이비씨, 오삼오 에이비씨로, 자, 이렇게 복잡하면 이거 다 지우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깔끔하죠. 그러면 이렇게 오삼오 에이비씨가 정확히 만들어지고, 오삼 마지막 이제 오삼오로 상승만 남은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저는 이런 그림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은 정말 라인 차트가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저는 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캔들 기준에서 아, 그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사십이에서 사십이 점 칠 케이 지지하면 롱, 못하면 숏이라고 말씀드렸고, 네 시간봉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최저가 있으면 롱, 최대로 있으면 숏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냐? 자, 최대로 있으면 숏, 최저로 있으면 롱입니다. 그렇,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롱. 자, 그리고 라인 차트 기준에서는 삼십팔에서 사십 케이를 지지하면 롱 끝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요 라인 차트에서는 어디냐, 어디를 노려야 되냐, 여기를 노려야 돼요. 지금 여기 이 여기 부분을 다시 한번 주말에 확 떨어질 때 노리시고 여기에서 다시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 벌어지면 완벽하게 조정 끝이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자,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라인 차트 단기 어, 매매 전략과 어, 캔들 기준 전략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여기 두 개를 어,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자, 볼게요. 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어디 있냐면 여기입니다. 여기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횡보를 하든 말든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접근해라 해라? stochastic 알에스아이를 좀 보고 접근해라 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꼭 네 시간 봉이 아니더라도 세 시간, 두 시간, 한 시간 봉 이런 식으로 신뢰, 네 시간이 가장 신뢰가 되고 그 다음 세 시간 이런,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런 식으로 조금, 어, 캔들을 좀 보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그림은 그냥 사십이 점 칠, 어, 여기에서 지지받고 그냥 위로 올라가는 그림이 좋은데, 사실은 엘리엇 파동 기준에서는 라인 차트로 봤을 때 일, 이, 삼, 사, 오 파가 한 번 더 하락하면 하는 게 나쁘지 않은 그림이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시즌 종료된 연말 불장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연말 불장에 승리했습니다. 왜냐? 숏 같이 칠 세력이 없어요. 거래량이 너무 없어요. 자, 연말 불장은 어떻게 되냐? 라인 차트일 줄 꿈에도 몰랐쥬? 라고 이제 세력들이 저한테 속삭속삭 속닥속닥 거렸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혹시 지지와 저항을 기준을 못 잡는 사람들을 위해서 구독자 팔백 명이 up되면 저의 수익 창출 비법을 정말 누구에도 말 안 하는 비법 일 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십오 분, 한 시간, 두 시간, 뭐 히든 네 시간 봉. 자, 이렇게 상승 divergence, 하락 divergence, stochastic 알에스아이를 보면서 엘리엇 파동 지식이 필요 아예 없어요. 이거는 아예 없어. 그냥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탄, 삼 탄은, 자, 지금 이건 일 탄이고요. 이 탄, 삼 탄은, 어, 유료 멤버십으로 전환하고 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 유료 멤버십이 되면 좋은 점이, 자, 뭐냐면 실시간 커뮤니티 창 활성화가 가능한데, 이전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댓글에다가 계속 했, 하니까 알림이 안 떠요. 알림이 안 뜨니까 이게 구독자분들이 이제 빡 바로바로 대응을 못하죠. 이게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전까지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댓글로서, 어, 하겠습니다. 불편해도 좀 이해 좀 하시게 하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료 멤버십으로, 어, 되면 이렇게 실시간 커뮤니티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좀 더 수월하게 구독자분들이 매매를, 어, 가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지와 저항 팔백 명이 up되면 꼭 반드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어, 말씀드린 내용 반드시 좀 숙지하셔서 사십이, 사십이 점 칠, 삼십팔, 사십에서 반드시 좀, 어, 매매를 좀 하시는 타이밍을 좀 기다렸으면 좋겠고, 제일 이, 오, 오늘 영상에서 가장 좋은 거는 라인 차트가 가장 중요한 관점 포인트다. 그래서 제가 엘리엇 파동 기준으로 이렇게 한 거를, 어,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엘리엇 파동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반드시 복습하셔서, 어, 반드시 건강하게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코인 트레이더였습니다.